산 위에 물든 빛이 내 마음에도 내려앉고 가만히 불어오는 그 바람에 내가 떠올라요. 들길에 서있던 너는 하늘 쪽으로 붓을 들고 나는 그 옆에서 조용히 시 한 줄 적었죠. 아, 산은 단풍 들고 그대는 붓 들고 난 시 하나 들고 서 있네요. 가을빛에 물든 마음이 우리 둘을 닮아가네요. 아, 붉어진 그 풍경 속에 그대 미소 새겨지면 내 작은 시 한 줄도 사랑으로 번져가네요. 너의 붓끝을 따라가면 내 마음도 함께 흔들려요. 그 색 안에 담긴 숨결이 왜 이리도 따뜻한가요? 서로의 다른 계절이 하나도 스며드는 순간 말하지 않아도 가을빛이 우리를 감싸죠. 아, 산은 단풍 들고 그대는 내 손을 스치네요. 붓끝 하나 시 한 줄에 우리 마음 다 가네요. 아, 계절 따라 흘러도 지어지지 않는 이름, 단풍처럼 깊어진 사랑, 서로를 물들여 가나요? 고요한 그 산빛 아래 우리는 결국 하나였네요.